네, 안녕하세요. 패션 뷰티 크리에이터 겸 슈즈 DESIGNER 브라이언입니다. 네, 지금 제가 오늘 소개드릴 것 중에 또 하나는 제가 거의 이제 한국에 이제 와서 거의 진짜 초창기 때 슈즈 제가 이제 샘플 같은 거 제작을 하잖아요. 디자인 같은 거. 샘플 제작할 때 거의 완전 초기 했던 샘플이 있어요. 완전 초기 샘플 디자인이라서 보여드리려고 하고, 팁 같은 것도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보통 슈즈 디자이너 좀 나가시는 분들이나 샘플 같은 거 좀 하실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좀 이런 거는 좀 괜찮다, 이런 건 좀 아니다, 이런 건 좀 조심하시면 좋겠다, 그런 걸 제가 알려드리려고 하거든요. 제가 거의 초기 했던 샘플 중에 이 웨지 디자인이 있어요. 좀 특이하죠. 일단은 여기는 블랙 부분은 스웨이드 양가죽이, 그리고 이제 골드 이제 파이핑 처리한다고, 골드 파이핑 돼 있고, 안에 로고 이제 블랙이랑 이제 그레이, 테두리 그레이 돼 있고, 안에 블랙으로 돼 있고, 로고 들어가 있죠. 그리고 여기 지금 좀 특이한 무늬피 있잖아요. 무늬피라고 하거든요. 이 무늬는 소가죽에 어떤 이제 브러쉬 느낌으로 이제 블랙, 네이비, 이제 화이트가 적절하게 섞여 있는 거라서 느낌이 좀 특이하죠. 이게 웨지 힐 펌프스예요. 앞에는 이제 아몬드 toe라서 이제 밝은 데다 이렇게 해드릴게요. 밝은 데 보면은 앞코가 너무 뾰족하지 않고 약간 아몬드 형태로 있죠. 약간 라운드죠. 자연스럽게 라운드죠. 보여드릴게요. 이런 느낌이고, 바닥창은 그냥 매끈한 일반 창이에요. 근데 제가 여기서 이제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일단 가까이 가볼게요. 일단은 블랙 같은 경우는 스웨이드 느낌, 그리고 가까이 보시면은 이게 약간 뱀피 느낌이 나요. 질감이 약간 오돌토돌한 게 보일 거예요. 동글동글한 거 보이죠? 이게 오돌토돌한 약간 뱀피 질감 느낌. 소가죽에서 그런 효과를 가공을 낸 거죠. 근데 보시면은 이게 제가 한국에 와서 슈즈 제작할 때는 공장을 찾는 게 되게 중요해요. 공장이 되게 정직하고 잘 만들고 괜찮은 공장을 찾아내는데, 예전에 제가 되게 이상한 데서 만들었었어요. 근데 거기는 돈은 돈대로 받고 물건은 제대로 만들어주다. 그런데 진짜 많아요. 물론 분야를 막론하고 패션뿐만 아니라 잘해주는 사람, 못해주는 사람, 잘 만들어주는 사람, 못 만들어주는 사람 똑같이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패션도 특히 이제 슈즈로 얘기를 돌아가 보면은 슈즈 공장도 정말 소위 말하는 양아치 같은 공장도 있어요. 샘플한다 해놓고 돈만 받아먹고 물건 제대로 막 대충대충 만들고, 왜 돈 되는 게 아니니까 대충 만들어주고 만들어줬다 막 이러고 그런 데도 많고, 정말 하나하나 제대로 만들어준다 했는데, 이거는 제가 정말 초기에 조금 이상한 데서 만들었어요. 보시면은 사실 그때 거기는 창 좋은 것도 잘 쓰지도 않고, 자기네가 갖고 있는 창 중에 제일 이게 이제 보시면 완전 매끈한 민자인 거 보이시죠? 매끈한 창.
이거 좋은 창 아니에요. 네, 이건 좋은 창 아닙니다. 이거는 이 바닥창, 이 창도 종류가 엄청 많은데 저가부터 저가, 중가, 고가 쭉 나뉘는데 이건 진짜 완전 싸구려 창. 네, 그냥 완전 미끄럼 방지도 안 돼 있고 그냥 일반 정말 제일 싸구려 창. 그 안에도 보시면은 여기는 스웨이드도 양가죽이고 여기도 천연 소가죽이고 이렇게 겉감은 다 가죽이고 초창기라 제가 안 까면 이거 초창기 거는 안에는 다 인조가죽 썼어요. 네, 천연 가죽을 못 썼어요. 왜냐면 천연 가죽을 써버리면 이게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물론 지금은 무조건 다 전체 가죽 쓰고 있지만 이건 정말 초창기 때, 네, 제가 한국 와서 이제 거의 공장 찾다가 이 공장 어떨까 한번 테스트 해보면서 만들었던 거라서 거의 이거는 그냥 특이한 느낌? 네. 물론 여기는 블랙에 블랙을 맞춰도 되고 블랙에 레드를 해도 되고 특이하게 블랙에 옐로우를 해도 되는 건데, 일단 제가 갖고 있는 가죽으로 어떤 더 독특한 느낌을 내기 위해서, 네, 이런 느낌으로 만들었어요. 뒷모습은 이렇고, 이거 이제 웨지죠, 웨지. 이거 이제 배다굽이라고 하는데, 한국 공장에서는 아무래도 이제 일본에서 구두로 배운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일본식 용어 쓰는 게 굉장히 많아요. 예, 뒷굽 같은 경우는 다른 거긴 하지만 덴가와라고 하고, 사실은 한국에서 공장에서는 흔히 꼬마구 이러기도 한데, 어쨌든 그래서 구두 공장을 찾으실 때는 정말 좋은 데서 하셔요. 예, 사실은 저희가 웬만한 디자이너 슈즈 브랜드들이나 공장들은 성수동 쪽에 많이 있어요. 성수동 수제거리 쪽에 그쪽 형성이 돼 있는데, 그쪽이 매장들도 많고, 그쪽에서 잘 만들어주는 데가 좀 있는 반면에 또 어떤 데는 좀 신경 좀 덜 쓸 수도 있는 공장들도 있고, 근데 성수동 쪽은 웬만큼 그래도 좀 잘 만들어주는 데가 모여있기는 해요. 근데 그 중에서도 좀 잘 찾으셔야 되고, 그 외의 지역들은 정말 천차만별, 진짜 엉망으로 만들어준 데가 있고 대충 만들어준 데가 있고, 심지어는 저 하나 아셔야 될 게, 이 어떤 제가 이렇게 디자인한 거를 이제 그쪽에서 패턴을 내주시잖아요. 대신 패턴을 낸다고 하거든요. 패턴을 내주시면은 나중에 제가 이제 그 공장 하다가 마음에 안 들어서 이제 그 공장 안 하고 그동안 패턴 뜬 패턴지들이 있어요. 네. 그걸 원본을 다 달라고 하면은 안 주는 데들은 약간 좀 양아치기 있는 거예요. 네. 물론 처음에 협의할 때 협의 안 됐다고 이렇게 핑계 대실 수도 있는데, 왜냐면은 대부분 그런 데들은, 그래서 제가 이 디자인은 지네들은 못했던, 생각 안 했던 디자인인데, 그래 이런 디자인 하나 있어야지 했는데 이걸 저 때문에 지네가 패턴을 내줘서 패턴 원본을 갖고 있잖아. 그러면 걔네가 그걸 지네가 자기네 도매 브랜드가 됐건 무슨 브랜드가 됐건 지네 거 할 때 써요. 써먹으려고 이걸 다 원본을 안 줘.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최대한 그 복사본을 달라고 합니다. 네. 원본을 갖고 있고, 그럼 그거에 대한 복사본 달라고 해야 최대한 나는 그걸 받아서 아, 패턴이 이렇게 됐었구나. 왜냐면 그래야 나중에 또 단점을 잡아내고 이걸 이제 첫 샘플 이후에 이거를 이제 디자인을 좀 변경할 때, 라인을 바꾸고 할 때 어떤 이제 보완 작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패턴지는 사본으로는 꼭 받으셔야 돼요. 그래서 보통 슈즈 같은 경우를 이제 공장을 내서 자기가 따로 하는 게 가장 좋고, 브랜드를 통해서 하면 그 브랜드에서 그 패턴을 공장에서 이제 갖고 있게 돼요. 그것도 초반에 잘 얘기를 하셔야 돼요. 초반에 내가 과연 나중에 여기를 안 하게 될 때 초반에 얘기를 하셔야 돼요. 그때 그러면 원본을 달라. 그 원본을 다 완전히 확보를 해가지고 그 중에서는 내가 했던 디자인을 이제 잘 기억 못해요. 물론 그럴 수도 있겠죠. 원본을 자기 사진 다 찍어놓을 수도 있겠죠. 근데 어쨌든 사본이 됐건 어떻게 됐건 패턴지는 좀 받는 게 좋으시고, 공장은 좋은 데 찾는 게 좋으시고, 좋은 데 찾으려면은 좀 많이 돌아보시고 많이 해보셔야 돼요. 아니면 아예 그냥 정말 좋은 데를 지인 지인 통해서 아는 것도 제일 좋고, 아니면 정말 영상 보시고 진짜 좋은 공장 찾으시면은 저한테 메일이나 네이버 블로그도 있고 유튜브도 있고 네이버 TV 다 있으니까 쪽지나 댓글 주시면 제가 공장 같은 거는 그래도 좋은 데는 제가 알려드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건 제가 초기에 했던 웨지라서 그냥 지금 봐도 좀 특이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했어요. 이거는 이 가죽에 이 가죽 매치 느낌이 어떨까? 왜냐면은 이거는 웨지것도 같은 경우는 폭이 면적이 넓기 때문에 느낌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잘 가늠을 하지고 결과는 상상을 하지만 그래도 직접 만들어보면 또 다른 느낌이라서 초반에 했던 디자인, 정말 디자이너 브랜드스러운 거죠. 특이하기 때문에 한번 소개를 드려보기로 했고, 다음엔 또 제가 또 특이한 초기에 했던 디자인이 있어요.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